예, 이거 둘둘 하나 벤츠 S500 차량입니다. S500 차량인데 지금 이쪽 조수석이 주저앉아서 들어온 차량이에요. 뭐 리프팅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마 쇼바가 터진 것 같은데, 네. 예, 지금 이거 차가 이렇게 주저앉아 가지고 견인돼 왔어요. 네, 둘둘 하나 S500 차량인데요. 리프팅 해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. 아마 쇼바가 터진 것 같은데 점검해 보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, 이쪽 여기 쇼바가 터져 가지고 지금 주저앉았던 거예요. 이쪽 쇼바 교환하고 나서 한번 leveling 한번 또 맞춰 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지금 이제 이쪽 조수석 쇼바 탈착했어요. 네. 보시면, 예, 이게 이렇게 완전히 터졌어요. 이게 지금 탈착한 거, 이거 신품 교환하고 나서 leveling 맞추고 지금 아마 이상 없을 것 같아요. 예, 확인해보고 leveling 맞추고 출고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